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0위는 UV 칫솔 살균기입니다. 가격은 11,000원부터이며 평점은 4.6이네요. 제품 색상은 화이트, 블랙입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과 좋은 품질로 인해 평점도 높고 판매량도 많은 제품인데요. 화장실에는 세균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UV로 칫솔을 99.9% 살균해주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꼭 필요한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칫솔뿐만 아니라 면도기와 치실 같은 많은 제품을 동시에 살균할 수 있습니다. 방수도 되며 습기 제거도 됩니다. 이제 살균기로 쾌적하고 깔끔하게 관리하세요. 게다가 오른쪽에 치약을 꼽아주기만 하면 치약이 바로 나와서 사용이 아주 편리합니다. 어느 가정에서나 꼭 필요하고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9위는 미용 받침대입니다. 가격은 3,100원이며 평점은 4.5입니다. 제품 색상은 회색입니다. 서양 국가는 예전부터 미용실에 가지 않고 집에서 많이 이발을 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도 가정집에서 미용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렴한 가성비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아이 머리를 집에서 깎아주신다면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이발뿐만 아니라 염색이나 파마 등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머리를 자르고 커버를 간단하게 접어서 빼서 털어내면 끝입니다. 청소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집에서 셀프로 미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8위는 비누 디스펜서입니다. 가격은 15,300원부터이고 평점은 4.6입니다. 제품 색상은 화이트, 블랙입니다. 간단하게 설치하여 가정집이나 목욕탕, 공공장소 등 어느 곳에나 어울립니다. 더 섬세하고 부드러운 거품이 나와 피부의 표면을 더 부드럽게 하면서 더욱 깨끗하게 세척도 가능한데요. 손만 대면 액체 비누가 자동으로 나와서 손 씻기 정말 편합니다. 탈부착이 가능해서 누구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액체를 다 쓰시면 리필만 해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비누가 위생적이나 편의성에 만족스럽지 못하셨나요? 비누 디스펜서를 꼭 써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7위는 변기 UV 살균 램프입니다. 가격은 16,500원부터이고 평점은 4.5입니다. 제품 색상을 화이트입니다. 화장실 중에서도 가장 세균이 많은 곳이 바로 변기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변기에는 보이지 않는 세균이 번식합니다. 그래서 변기는 항상 청결을 유지해야 하는 곳인데요. 청결을 유지해주는 유용한 제품이 있습니다. 변기 뚜껑에 가볍게 설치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UV 자외선은 99.9% 세균을 살균해줍니다. 변기 커버를 닫으면 자동으로 작동되고 커버를 열면 UV 램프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오존 분자로 냄새 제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접착성이 강하니 설치 후 떨어짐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 하나 구매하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6위는 충전식 휴대용 워터펌프입니다. 가격은 8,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5입니다. 제품 색상은 그레이, 화이트, 블랙, 그린입니다. 사용 인원이 많아서 정수기를 설치하기 부담된다면 이 제품 구매해보세요. 큰 생수병을 구매하고 워터펌프만 꽂아주면 정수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가 있어서 청소하기도 편하고 위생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기 젖꼭지에 사용되는 재질을 적용하였습니다. 수동 펌프 방식은 3,000원부터 있으며 USB 자동 펌프는 8,000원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정이나 사무실, 학교 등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위는 8포트 USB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21,000원부터 평점은 4.9입니다. 제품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USB 포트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 선이 꼬이고 자리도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요. 8포트 어댑터 하나만 구매하면 번거로운 일들을 줄여줍니다. 동시에 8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하는데요. 6개는 USB 포트, 1개는 3.0 퀵 충전 포트이며 나머지 하나는 C타입 포트입니다. 컴퓨터나 노트북과 함께 사용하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여행 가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 사용하기에도 용이하겠네요. 4위는 3인원 휴대용 나이프입니다. 가격은 28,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입니다. 셔츠 앞주머니에 들어갈 정도로 휴대성이 좋은 나이프인데요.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은근 사용할 일이 많은 제품입니다. 연필 닦을 때나 선물 포장지 뜯을 때 그리고 PT할 때에도 포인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단추가 떨어졌을 때 단추를 달고 나서 실을 잘라낼 때에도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업무를 보시며 종이를 자를 때도 필요합니다. 생활방수를 지원하여 내구성도 좋은 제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USB 충전이 가능하여 건전지가 필요 없습니다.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여행할 때나 캠핑하면서 요긴하게 쓰일 제품입니다. 3위는 휴대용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45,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5입니다. 제품 색상은 블랙, 그레이, 레드, 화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일반 마사지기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예쁘고 크기가 매우 작다는 것입니다. 이 제품은 적외선으로 어깨와 목을 마사지해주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42도의 온도로 온찜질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목의 뻣뻣한 근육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시켜줍니다. 이 목 마사지기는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목이 아프고 항상 긴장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2위는 샤오미 침구 청소기입니다. 가격은 55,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7입니다. 제품 색상은 흰색입니다. 침대나 소파의 위생이 걱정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침구의 진드기를 제거해주는데 최고의 제품입니다. 살균과 소독을 99% 해주며 90% 진드기 제거 습기를 제거합니다. 50도의 뜨거운 열기와 자외선 살균으로 진드기를 제거해줍니다. 강한 흡입의 진드기와 먼지를 깔끔하게 흡입합니다. 제공되는 필터는 신선한 공기까지 제공하여 상쾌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환경공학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사용도 편리합니다. 어느 가정에서나 꼭 필요하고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1위는 USB 휴대용 믹서기입니다. 평점은 4.7입니다. 제품 색상을 화이트입니다. 과일 주스를 직접 만들어 드시는 분들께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제는 야외에서도 먹고 싶을 때 그때 바로 갈아 드시면 됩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휴대하기 좋으며 분리가 가능한 소형 디자인 믹서기입니다. 청소하기 하기도 아주 쉬우며 방수가 되어 있어 물로 세척을 해도 안전합니다. 게다가 전원 연결식이 아닌 USB 충전식입니다. 휴대하기를 원하신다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유식을 할 때, 캠핑이나 여행을 갈 때, 평소에 과일 주스를 도시락으로 가져가고 싶을 때가 있다면 정말 잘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